전쟁은 없어야 한다. 많은 분들을 만나다 보면 아무 생각 없이 함부로 하는 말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말세야, 말세. 전쟁이나 일어나라. 그런 말을 들으면 정말 깜짝 놀랍니다. 쉽게 내뱉는 이 말 속에는 인명경시 사상이 담겨 있고 전쟁의 비극에 대한 무지가 들어있기 때문이죠. 우리나라 젊은이들이 참전하여 많은 피를 흘린 월남전의 종결과 국민들의 형편을 생각해 봅니다. 월남을 돕고자 했던 미국도 결국엔 많은 희생을 치르고 철수했죠. 그 후 월남이 공산화되면서 많은 월남인들이 해외로 도망한 것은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줍니다. 월남의 패망은 바로 정치가들의 부정부패와 인명경시, 이기주의의 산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패망할 즈음 월남이 공산화되는 것을 원치 않는 이들이 자유를 찾아 부산항에 왔을 때 한 월남 여대생이 부두에 앉아 울면서 나는 나라를 사랑하고 싶지만 내게는 나라가 없다 고 한탄했다고 합니다. 또 동행한 어떤 사람의 가방에는 금덩어리가 들어있었답니다. 나라야 어찌되건 자기만 잘 살면 된다는 망국적 사고방식을 가졌던 것이죠. 남의 이야기만 할 것이 아니라 우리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전쟁의 위기가 왔다는데도 집단 이기주의와 개인 이기주의가 팽배해 있습니다. 단합하지 못하는 정치인, 학생들의 무책임한 행동, 그리고 철도원들의 파업 결의가 걱정되네요. 장마철에 강둑 제방에는 관심 없고 정원만 가꾸는 사람을 본다면 뭐라고 하겠어요? 미련하고 어리석다고 하지 않겠어요? 지금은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섬기는 자가 되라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가슴에 심어야 할 때입니다. 크리스천들만이라도 바로 선다면 우리 대한민국은 전쟁의 위기에서도 무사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전쟁의 주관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죄가 많아서가 아니라 의인 10명이 없어서 망했습니다. 우리 모두 믿음으로 의로운 삶을 살면 보호받을 수 있다는 것을 확신합니다. 바울 사도가 복음을 전하러 로마로 가다가 유라굴로라는 풍랑을 만났을 때 하나님은 일행 276명을 바울에게 주셨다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 바울을 보시고 그 배에 타고 있는 전원을 구원해 주신 것이죠. 바울처럼 시대 속의 의인으로 하나님의 선한 보호를 받는 여러분이 되시길 기원합니다.